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베풀어 주신 은혜가 놀랍고 우리로 반응하게 하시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믿음의 그릇도 준비했습니다. 성령님, 더욱더 충만한 역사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귀가 열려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옵소서. 오늘 저희들 들려주실 복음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이종 사용하십니다. 꼭 복음의 나팔수로만 사용해 주시옵소서. 말씀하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한 소절 한 소절 쭉 따라가면서 그 의미를 되새겨 깨달아 안다라고 하는 것, 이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다 말하고요, 복음이다 그러면 뭔가 느낌을 알고 그 의미를 자세히는 몰라도 그저 아는 것처럼 여길 때가 많습니다. 제가요, 엊그저께 우리 성도들과 대화를 하던 중에 이런 질문을 했어요. 혹시 쑥대밭이라고 하는 의미를 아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쑥대밭은 뭔가 느낌상 황폐해지고 돌아보지 아니하고 뭔가 피폐해진 것에 대한 것을 말하는 의미인 줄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는 대답들을 못 하시더라고요. 혹시 이곳에 쑥대밭이라고 하는 의미를 구체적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아, 쑥대밭 모르세요? 쑥대밭 아시잖아요. 응. 응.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것까지는 저도 몰랐네. 자, 쑥대밭이라고 하는 원래 그 말의 그 발생 의미는 쑥이, 쑥대 아시죠? 쑥대. 그냥 쑥은 우리가 이제 바닥에 깔려가지고 뜯어먹는 쑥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이걸 가만히 놔두잖아요. 그러면 쑥이 대, 대. 쑥이 대를 이루어가지고 밭을 이루었다. 그래서 마치 대나무밭 상상하시면 됩니다. 쑥대가 밭을 이루었다. 그래서 쑥대밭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만큼 밭을 돌보지 않으면 쑥대가 밭을 이룰 정도로 황폐해진다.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그걸 나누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은혜라고 하는 것, 복음이라고 하는 것, 진리라고 하는 것, 사랑이라고 하는 것들을 모르지 않습니다. 느낌적으로는 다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느낌으로만 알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구체적으로 이 말씀이 어떻게 나에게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뜻을 가지고 이 말씀을 주셨는지를 깨달아 알고 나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욥기서요, 우리가 쭉 이제 한 말씀 한 말씀 따라오면서 벌써 삼십 장에 이르렀어요. 그렇지요. 그런데 지난 시간에 삼십 장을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때에 욥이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이 고통과 고난의 상황을 어떻게까지 비유했다 그랬느냐면, 마치 내가 짐승과 같이 되어버렸다. 내 모습이 짐승처럼 변해버렸다. 이렇게 영화로운 모습이 고통과 고난 속에 놓여서 짐승처럼 처참하게 된 상황에 대해서 자신이 고백하고 토해내는 말들을 쭉 욥기서 삼십 장을 확인을 했는데, 그런데요, 욥이 고난과 환난 속에 탄식하고 있는 내용에 우리가 집중한 게 아니고요. 그 가운데서도 욥은 분명하게 이런 환난과 고난에 누가 주가 되셨다고요? 누가 그렇게 지금 하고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있는 상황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았었습니다. 이게 이제 중심 내용이었고요. 구체적으로 이제 일 절부터 쭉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십오 절까지 있는 내용이 자신이 그 왕과 같은 영화를 누릴 때에 어려운 사람들, 이웃들을 핍박하지 아니하고 압제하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고 돌아봐 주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긍휼함을 입었던 사람들이 오히려 이 욥이 고난 중에 있으니 배신하고 멸시하고 조롱한다. 이제 이런 내용들을 쭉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구 절부터 다시 또 좀 이어가 볼게요. 그 내용을 다 마무리 졌던 게 아니었어요. 자, 성경을 이제 또, 또 따라서 읽어가 보십시다. 구 절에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럽니다.
여기 이제 이 내용을 우리가 쭉 따라 읽다 보면 성경은 읽어가는데 그 의미가 정확하게 안 닿아 올 수 있어요. 조금씩 제가 설명을 덧붙이는데 그냥 설명하지 않고요. 성경의 번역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개역 개정이라고 하는 번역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근데 성경 번역을 조금 젊은이들이나 어린아이들에게 이해하기 쉽도록 번역한 성경들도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현대인의 성경을 제가 자꾸 함께 읽어드리면서 그 의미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만 현대인의 성경을 좀 읽어드리면, 하나님이 나를 무력하게 하시고 나를 곤경에 빠뜨리셨으므로. 자, 여기서도 지금 내가 곤경에 빠지고 환난 가운데 있는 것, 고통 중에 있는 것을 누가 그렇게 하셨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왕과 같은 영화를 누렸던 그 권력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흔드셔가지고 무력하게 힘이 없도록 만들어버리셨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젊은 자들이 내 앞에서 굴레 벗은 송아지처럼 날뛰고 있다 그럽니다. 앞에서는 이제 개역 개정 성경 속에서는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랬는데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내 앞에서 굴레 벗은 송아지처럼 날뛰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욥이 왕과 같은 영화를 누리고 있을 때는 욥이 군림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욥은 그들을 다 긍휼히 여기고 보살피고 돌아봤어요. 그럴 때는 이 사람들이 욥을 바라볼 때 마치 주처럼 바라봤다는 거예요. 왕처럼 주인처럼 따르고 섬겼는데 욥이 곤란 중에 빠졌다고 마치 왜 우리 소에다가 코를 껴놓고 굴레를 씌워가지고 그리고 우리 사람에게 복종하게 하는데 욥의, 욥을 그렇게 따랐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 굴레를 벗어던지고 마치 망나니 송아지처럼 저렇게 날뛰게 되었다 탄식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지금 번역을 해놓고 있는 거예요. 자, 십이 절도 이어가 보십시다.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그럽니다.
자, 이것도 현대인의 성경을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뚫린 성벽으로 밀어닥치는 적군처럼 그들이 무섭게 달려들고 있으니 내가 두려움에 압도당하는구나. 이제 내 위엄은 바람처럼 날아가 버렸고 내 행복은 구름처럼 사라져 버렸다 그럽니다. 욥이 그렇지요. 지금 상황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렇지요? 욥이 앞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영화가 있어서 정말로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행복을 누리고 살았는데 한순간에 하나님이 치셔서 지금 표현이 그렇게 했어요. 내 행복이 구름처럼 사라져 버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욥기서의 이 탄식을 봅니다만 성경에 보면 많은 탄식들이 있어요. 여러분, 시편은 무엇하기 위해서 지은 성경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은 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돌린다 그러면 기쁘고 좋은 일이 많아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그건 우상의 종교도 그렇게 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섬기는 참 믿음의 우리 이 기독교 안에서는요, 여러분, 시편 속에 사실은 무슨 찬송이 많은 줄 아십니까? 탄식시라고 불리는 탄식의 찬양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대표적인 탄식시 하나를 오늘 말씀과 연결되는 성경을 읽어드리면 시편 이십이 편인데요, 십일 절과 십삼 절에 그래요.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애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그러면서 탄식하는데요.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라고요. 놀랍지요? 여러분, 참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을 하는데 좋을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들어갈 때 보세요. 좋을 때는 하나님 앞에 안 찾아와요. 특별히 기도의 제단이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나에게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밖에 없을 때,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바가 세상에는 없을 때, 그럴 때 하나님께 찾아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봐요. 저는 그것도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사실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기 위한 장치거든요. 이 은혜를 알았던 믿음의 선진들은요, 탄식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했는데 욥이 그래요. 욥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자신은 긍휼을 베풀었는데 그들은 내가 어렵다고 배신하고 오히려 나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마치 입을 벌려서 울부짖는 사자와 같이 욥에게 달려드는데 그들을 바라보지 않아요. 그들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저주하지 않아요. 오히려 욥은요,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면서 그래요, 시편 기자처럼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큰 믿음인 줄 아시겠죠? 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셔서 사탄 가운데 욥을 선택하셨는 줄 아시겠지요? 저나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선택받는 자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도 멸시 천대를 받았던 앞에 내용과 연결되어지기는 하는데 사실은 그 깊이를 보니까 오히려 더 들어가고 있어요. 한 발 더 깊이가 더, 더 나아가지고 있는데 십구 절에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다 그러는데 누가 그랬다는 거였죠? 하나님께서 그랬다는 거예요. 삼십 장을 보시면 하나님 혹은 주라고 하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면서 모든 지금 욥에게 있어진 어려움과 환난 속에 있지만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을 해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강조하고 갈게요. 여러분, 내가 행복하고 좋을 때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아픔과 고난, 환난 속에 있을 때에도 분명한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지금 욥이 붙잡고 있고 우리에게도 주시는 똑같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삼십 장 속에서 그 아픔과 고난 속에서도 욥이 놓지 않고 있는 것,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 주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 주인공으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삼십 장의 중심점이 뭐냐면 자신의 고난이 하나님께서 짊어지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중심점이 있고요. 욥이 안다는 거예요. 욥이 이걸 바르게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욥이 그걸 제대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요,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욥이 얼마나 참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자꾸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확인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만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욥이 뭐라고 말했지요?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아신다 그랬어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여러분, 고난 속에 있는데 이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 욥의 신앙 고백입니까? 참 큰 신앙 고백이지요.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십육 절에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잡으시는구나. 그럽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현대인의 성경 읽어드리면 밤새도록 이 아픔과 고난 때문에 엎치락 뒤치락 하다 보면 마치 하나님이 내 옷깃을 잡아 빙빙 돌려놓은 것처럼 내 몸이 옷에 둘둘 말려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이제 이불인데 당시 이때 당시의 사람들은 뭐를 두르고 다녔다고 그랬죠? 그 이불을, 우리말로 하면 이불을 옷처럼 두르고 다니다가 밤에 추위가 닥치면 그것을 펼쳐가지고 깔고 덮고 그러고 잤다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한기가 들고 이 욥처럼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으면 밤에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다 보니까 이 두르고 있었던 옷이, 이, 이 이불이 돌돌 말렸는데 욥은 뭐처럼 표현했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꼼짝 못하게 이 이불로 돌돌 감싸버렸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게 좋은 뜻이 아니고요. 욥이 지금 내가 얼마나 아픔 속에 있는지, 밤잠은 못 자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 것에 이 옷이 돌돌 말린처럼 내가 고통 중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십구 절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채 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저는 이 말씀 속에서도 앞서 시편 이십이 편을 말씀드렸는데 그 내용도 또 생각이 나서 연결이 되거든요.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멀리하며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누구도 이렇게 탄식하며 기도했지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탄식했는데 성경이 보세요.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고통 속에 있을 때 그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자, 이십일 절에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단어의 의미가 크고 무겁지요? 하나님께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 보내시리이다. 여러분, 잔혹하게 한다. 바람에 불려가게 한다. 주께서 던져버리신다. 막 태풍에 날아가는 거 상상이 혹시 되어지십니까? 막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이렇게 탄식한다, 고통 중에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욥이 안다는 거예요. 무엇을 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내가 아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물론 이제 성경의 전체적인 의미 속에서 그 내용을 보면 사실 욥이 너무나도 괴롭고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막 내어놓고 생떼를 쓰고 있는 것처럼도 느껴져요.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기도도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큰 아픔과 고통을 느끼면 하나님께 마치 막 떼를 쓰듯이 막 울부짖고 기도하게 되는데 막 그 소리가 귀에 쟁쟁하게 들리는 것처럼도 느껴져요. 그런데요, 이 울부짖는 소리도요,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철저하게 욥의 이 기도 속에서 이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은 막 진심을 토해내고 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그냥 탄식이 막 불평과 원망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심을 내가 압니다. 그런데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막 토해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욥의 믿음을 우리가 앞에서 계속 확인해 와 봤잖아요. 놓치지 말라고. 저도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이걸 안 놓치려고 자꾸 반복해서 보는데 욥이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그랬지요. 내가 알기에는, 앞서 내가 아나이다 그랬던 욥이 여기서도 내가 알기에는 그러면서 무엇을 안다고 말하냐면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그럽니다. 결국 이 소리는 뭐냐면 내가 이런 큰 아픔과 고통 속에 있어서 나는 할 수 없지만 결국 하나님이 대속자를 통해서 땅에 서실 것이다. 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고 진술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렇게도 진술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안다라고 하는 이 단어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과 좀 함께 나누고 싶은 게 있었어요. 우리가 로마서 팔 장을 이제 살필 때, 우리가 로마서 강해를 할 때 이 로마서 팔 장에서 확인했던 내용인데요. 믿음의 사람들이 아는 것이 있고 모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을 기억하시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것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성경대로 하는 겁니다. 모르는 게 뭐냐? 이십육 절에 보시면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그럽니다. 우리가 <laughs> 기도의 제단을 찾아와서 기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기도할 바를 제대로 모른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뜻을 내가 제대로 알지 못해서 내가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지 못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모른다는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기도해야 될지를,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했는지를 모르겠다. 그런데요, 확신하는 게 있어요. 안다는 게 있다는 겁니다. 뭘 안다고 로마서에서 말씀했느냐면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안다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안다는 거예요. 뭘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해서 기도도 제대로 못하지만, 그러나 분명하게 내가 깨달아 알고 확신하는 건 있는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선을 이루실지를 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욥에게 갖고 와서 생각을 해보세요. 욥이 지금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 가운데 결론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대속자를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벗기시고 반드시 그 열매는 선하게 하실 줄로 믿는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이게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 아닙니까? 그렇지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도 다르지 않아야 됩니다.